안녕하세요. 청담동 헤어디자이너 유호입니다. 오늘은 건강, 손상, 열 보호 헤어 에센스 중에서도 케라스타즈의 시몽 테르미크라고 하는 헤어 에센스를 한번 탐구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제가 사용을 하는 헤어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한 번씩 다 이제 사용을 해본 제품들 중에서 이제 한 가지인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은 케라스타즈의 시몽 테르미크입니다. 일단 시몽 테르미크 같은 경우에는 청담동에 있는 미용실에서 가장 많이 이제 좀 사용을 하고 있는 헤어 에센스 중에서 이제 한 가지인데, 아마 청담동이나 뭐 다른 이제 뭐 외곽 지역이든 간에 아마 헤어 디자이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헤어 에센스를 한 번쯤은 다 아마 사용을 해보셨을 것 같은데, 이제 그만큼 전문가들이 많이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 헤어 에센스인데, 일단은 가격 같은 경우에는 정가가 5만원대예요. 근데 이제 요즘에는 좀 이제 가격이 좀 다운돼서 한 3만원 한 후반대 정도로 지금 알고 있고, 근데 이제 무슨 놈의 에센스가 5만원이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드라이를 자주 하시는 제 이제 고객님들한테도 이 케라스타즈의 시몽 테르미크를 한번 좀 자주 사용해본 결과 확실히 정가 5만원 정도 받을만한 에센스인 것 같기는 하더라고요. 왜냐면은 열 보호를 완벽하게 이제 거의 해주기 때문에 좀 드라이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필수템이지 않나 싶고, 그래서 저도 많이 좀 애용을 하고 있는 그런 에센스입니다. 일단 시몽 테르미크의 향은 질리지 않는 향인데, 일단은 향을 조금 디테일하게 분석을 좀 이제 해드리면은 자몽향과 레몬향이 좀 믹싱이 되어 있는, 그러니까 뭔가 좀 그 오묘한 향이라고나 할까, 쉽게 질리지가 않는 향인데, 그래서 일단은 아이롱이나 아이언 같은 좀 높은 기기에 열을 사용하실 때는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왜냐면은 거의 이제 열을 제대로 보호해주기 때문인데요. 일단은 또 케라스타즈의 또 이제 사용법은 wet한 상태에서 발라주셔야 효과가 더더욱이 높아질 수 있는 그런 헤어 에센스인데요. 완전히 드라이한 상태보다는 살짝 wet한 상태에서 발라주시고 나서 사용을 좀 해주셔야 이 헤어 에센스가 좀 이제 극대화가 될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드라이를 좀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 강추하고 있습니다. 필수템이죠. 그리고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매일 사용하고 있는 스타일링 기기의 온도는 적정 120도에서 180도 정도 사이인데, 120도부터 이제 큐티클이 이제 악화가 되고, 이제 150도부터 180도까지는 모발 안쪽에 있는 그런 섬유 조직들이 이제 손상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180도부터 한 230도까지는 열을 이제 보호할 수 있는 헤어 에센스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에는 꼭 소지를 하시면 좋은 그런 에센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온도에 따른 모발 손상의 변화가 있는데, 보통 이제 120도부터는 이제 큐티클, 보통 이제 120도부터는 큐티클이 이제 악화가 점점 이제 되고, 150도부터 180도부터는 이제 거의 이제 모발 손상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마 장기적으로 이렇게 좀 사용을 하게 된다면 100% 모발은 손상이 될 수밖에 없는 처지에 놓이게 되겠죠. 그래서 이를 잡아주게 되는 에센스가 바로 케라스타즈의 시몽 테르미크인데요. 저도 일단은 이 시몽 테르미크를 거의 한 몇 년 동안 약간 최애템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이제 제 고객님들도 이제 샵에서 구매를 이제 하시고 난 다음에도 자주 다시 이렇게 좀 리필을 하셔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래서 일단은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청담동 헤어 디자이너의 의견을 한번 좀 말씀을 좀 해드리고 싶은데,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에센스를 쓰더라도 가장 머릿결을 관리하시는 것 중에서 가장 기초적인 단계는 바로 에센스 발라주기인데요. 에센스를 안 발라주신다고 하신다면은 머릿결이 좋아질 생각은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내가 좀 관리를 잘 하고 싶다, 그러니까 머릿결 관리를 잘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에센스를 꼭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더 좋고 좋은 뷰티 제품으로 찾아뵙는 걸로 하고요. 지금까지 청담동 헤어디자이너 유호쌤이었습니다. 그럼 안녕.